안녕하세요. GMB 관악마을방송의 김광주입니다. 어느덧 겨울이 다가오는 느낌을 받아요. 옆구리가 좀 서늘해지고 또 옷깃을 여미게 되는 그런 계절이 다가왔는데요. 이럴 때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게, 이번 겨울에 어떤 불우한 이웃이 또 힘들까 하는 것도 은근히 생각나는 그런 계절입니다. 자, 오늘 주제를 벌써 제가 깔고 들어가는데요. 이웃의 불우한 분들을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모르고 있는 사각지대에 그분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그런 걸 해결해 줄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서 우리 관악구의 시민 찾동이, 그죠? 네. 찾아가는 이웃 동네라는 주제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 시민 찾동이 동캠프장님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각자 자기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삼성동 캠프장 유현숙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신사동 캠프장 이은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천동 캠프장 조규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라매동 캠프장 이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민찾동이 촉진가 이정희입니다.
이야, 오늘 드레스 코드가 블루예요.
예.
뭐 저하고 미리 상의하지도 않았는데 한 마음으로 벌써 뭉쳤습니다. 자, 시민찾동이, 그러니까 찾아가는 이웃 동네라는 시민찾동이 프로젝트가 사실은 서울시예요. 총 25개구에서 5개구가 시범구로 선정이 돼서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강남구, 노원구, 송파구, 마포구 그리고 관악구까지 해서 시범구가 선정돼 있고 또 우리 구에서도 시범동으로 해서 4개 지역이 시범동으로 선정돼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각각 삼성동, 신사동, 은천동, 보라매동의 시민찾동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각 동의 활동을 책임지고 계시는 지역사령관님, 캠프장님들을 모시고 또 그 캠프장님들과 아주 적절하게 코디네이터 역할을 해주면서 촉진가 역할을 하시는 이정임 촉진가 모시고 한번 우리 이웃 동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궁금하실 거예요. 동캠프장이라 그러면 주로 어떤 일을 하는지, 네, 유현숙 캠프장님께서.
네. 동 캠프장의 역할은 각 동마다 직능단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그 직능 단체들하고도 협조가 잘 이루어져야 그 동네의 어려운 이웃을 잘 도울 수 있어서 그 협력하는, 그 협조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네. 네.
또 상담가들이 열심히 또 꾸준히 봉사할 수 있도록 그 동기부여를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각 동에 필요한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봉사 프로그램도 설계를 해서 같이 그것도 실행하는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큰 소속은 관악구 자원봉사센터가 되고 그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각 동의 캠프장님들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캠프장은 각 동에서 진행되고 있는 각종 현안들을 좀 진두지휘하고 또 부족한 부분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네. 네. 네, 그런 역할을 하고, 네.
오, 지역사령관이에요. 말 그대로.
아,
<laughs> 자, 먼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은하 캠프장님께 여쭙게요.
예.
시민찾동이라고 하는데 그 의미가 뭔지 우리 주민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찾동이는 이제 찾아가는 동네 이웃을 줄여서 말하는 거거든요.
네.
찾동이. 우리 흔히 말하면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곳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우리 행정에서 많이 못 찾잖아요.
음.
저희 이웃이 이웃과 이웃이 연결 고리가 돼갖고 우리가 따뜻한 마음으로 또 어려운 곳을 찾고 또 도울 거 있으면 돕고 서로 연결해 주는 것이 찾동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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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제도권을 벗어나서 드러나 있지 않는 불우한 이웃. 예, 그거는 이웃 사람이 아니면 금방 찾기가 힘들죠.
예,
그래서 그런 이웃을 우리가 찾아서 발굴해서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취지에서 진행되는 거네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난달에 시민찾동이 발대식이 있었어요. 네, 그 발대식에서 주요 사업이 선정되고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사업인가요?
네. 네, 서로 이웃과 인사하며 지내는 안녕 캠페인.
아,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우리가 시민 찾동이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시민 찾동이를 발굴하는 일이 주 목적이죠.
네.
예, 그리고 자원봉사를 통해서 주민교육을 통해서 시민 찾동이가 되자고 그런 발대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때 무슨 캠페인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안녕 캠페인이라고.
네, 네.
네.
서로 이웃과 인사를 하며 지내자는 안녕 캠페인이 있었습니다.
네. 그 캠페인에 대해서는 우리 이재희 캠프장님께서 네.
아, 예.
<laughs> 소개 좀 부탁하겠습니다.
아, 예. 예전에는 동네 어르신들을 보면은 먼저 안녕하세요 하고 안부를 묻고 했는데 요즘에는 핵가족 시대다 보니까 혼숙하고 혼자 밥 먹는 사람들이 많고 내 이웃에 누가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는
네. 네.
그렇죠.
모르시는 분이 많아서 내가 먼저 안녕하세요라고 일상생활에서 실천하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이웃과 좀 더 소원하지 않고 좀 더 친밀하게 이제 지내야 되겠다.
네, 네,
그래야 서로 어려운 부분도 찾아내고 몰랐던 부분도 알게 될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안녕 캠페인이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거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시민카드라는 앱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자료 사진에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예, 저거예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시민찾동이 앱.
네, 네.
저 서울 시민카드 앱인데 저거를 설치하면은 뭔가 쉽게 된다고 하는데 요 시민카드 앱에 대해서 우리 캠프장님께서, 유현숙 캠프장님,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시민찾동이 앱을 까시면, 예, 까는 것도 설명을 해야 될까요?
네.
저기 나오는 거 보시면 할 수 있을까?
예, 그냥 저렇게 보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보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민찾동이 앱을 까시면 우리 모두가 시민찾동이가 되는 겁니다. 서울시에 등록이 되고요. 자동으로.
네.
그럼 그 앱을 통해서 내 이웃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그 앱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주민센터에서 찾아가서 그분의 어려운 점을 도와줄 수 있는 아주 간편한 이웃 찾동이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어려운 이웃을 발견했어.
네. 네.
그럼 발견했으면 이분을 막 이렇게 모시고 어디 동사무 저기 주민센터 가고 뭐 이게 아니라 그분을 발견함과 동시에 아, 이분한테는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면 내가 설치되어 있는 스마트폰에 시민찾동 이 앱을, 예, 시민카드 앱에다가 바로 뭐 몇 번지 누구 뭐 좀 부탁합니다라든가 간단한 설명을 해주면 나머지 분들은 다 알아서 주민센터하고 어디 주변에서 다 확인하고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발동이 되는 거네요.
그거 아니죠. 예. 예. 앱, 예. 켜서, 네. 예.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웃을 위해서 하는 일은 요란한 게 아니고 그냥 발견 즉시 아, 이거는 좀 필요하다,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면 바로 이 앱에다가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네.
이렇게 쉬울 수가.
<laughs>
<laughs> 저는 찾아가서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 뭐 불편한 데는 없습니까? 제가 어떻게 드리면 되겠습니까? 이게 아니고 그냥 이웃이 잘 아니까 아, 저분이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요즘 또 더 어려워지고 가정형편이 더 어려워지고 또는 요번에 사업을 하시다 어떻게 됐는데 몰랐는데 굉장히 어려워졌다.
네. 음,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우리 이웃이 뭔가 좀 도움이 될 게 없을까?
네.
예, 극단적인 상황을 피할 수 있는.
그렇죠.
아, 너무 설명을 잘하고 있어요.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러게요. <laughs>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 지난주에 서울시 지정 이웃의 날 주간이었다고 하는데요. 네. 그날 주간 행사 때 어떤 행사가 있었는지, 네, 우리 조규춘 캠프장님께서. 네.
아, 네. 그래서 이웃의 날을 지정을 했는데 일주일밖에 기간이 안 됐어요.
네.
10월 25일부터 10월 31일까지. 그러다 보니까 기간이 짧아서 그 기간 기간 동안에 저희가 이웃을 만나러 가고 이웃과 서로 인사를 하고 그리고 이웃과 함께 친해보자는 그래서 친해서 서로 소통을 하고 그러면서 저희가 게임도 거기가 보드게임이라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좀 더 가까운 친구, 이 이웃을 좀 더 잘 자세히 알 수 있는 그런 게임을 통하고 그래서 이웃을 찾아가서 함께하고 그래서 그런 즐거운 시간을 만들었어요.
네.
저희 동에서는. 그래서 그날은 우리 동네가 하나가 되는 날이 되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자, 이거 이제 뭐 앱 설치하고 뭐 우리가 뭐 찾동 해갖고 막 발대식도 하고 그랬는데 뭐 구체적으로 뭔가 진척이 있어야 되는데 바로 이게 시작이 되는 거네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이웃과 좀 더 가까이 지낼 수 있는 뭔가 행사를, 소소한 행사를 진행한 거네요.
예. 소통이 되고.
그런 가운데서 서로 또 몰랐던 이웃을 더 많이 알게 되고, 네, 친밀감도 있어지고, 그런 행사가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자, 이게 또 만약에 내가 좀 나이가 좀 많아서 혹은 이 앱을 사용할 줄 몰라서 내 스마트폰에 그걸 깔 수도 없고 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할 방법은 없을까요? 오프라인 서명과 관련된 부분인데 이 부분은 우리 이은하 캠프장님. 네.
예, 저희 신사동은요, 이웃의 날 떡볶이 잔치를 했어요.
네.
그래갖고 서명, 어르신들께 나이 드신 분한테 서명을 받았거든요. 그래갖고 서로 차동이에 대한 연결고리의 그 맛을 보았고요.
네.
또 우리 신사동 어울림 축제가 있었어요. 그때 우리 부스를 이렇게 해놓고 거기서 시민 차동이가 우리가 되겠다는 결성을 하는 서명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아, 지금 저렇게
예, 예, 예,
예.
서명받는 모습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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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랬군요. 그러면 저분들은 스마트폰에 혹은 앱을 깔지 않아도 오프라인 서명만 가지고도 시민찾동이 역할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입장이 되는
예, 예,
네.
건가요?
예, 예,
네, 그렇죠.
이제는 뭐 온오프라인이 다 끝났습니다.
예,
<laughs>
진영을 다 갖췄어요. 자, 아까 우리 시민찾동이 발대식 한 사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저거예요.
어, 예.
네.
저기 참석했잖아요.
어, 맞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아, 저 앞에서 두 번째 줄 저기 딱 보입니다. <laughs> 네. 저렇게 카드를 형형 색깔로, 네, 이렇게 해서 너무나 좋았고요.
네, 네.
그때 여기 계신 분 누구와 또 이렇게 발표회도 하신 것 같아요.
네.
어,
우리,
네, 이 두 분이
제가요.
네, 네.
예.
예.
어쩜 이렇게 발표도 잘하시는지 사례 발표를, 네, 잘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건 대본에 없는 얘기였어요.
아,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활동을 하는데 그러면 시민찾동이 사업을 하는데 뭔가 그러면 이게 어떤 기대 효과를 가질 수 있겠다 하는 쪽에서 우리 드디어 촉진가님께서 <laughs> 네, 설명을 부탁합니다.
네, 시민찾동이는 그야말로 찾아가는 동네 이웃을 말하는 거잖아요.
네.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주민의 문제를 찾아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그분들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웃과 이웃을 연결해서 마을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고, 그럼으로 해서 주민 중심의 행정이 될 수 있고 주민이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관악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와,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해주셨어요.
네.
지금까지는 관이 주도한다거나 혹은 주민센터에서 뭘 안 해주나라고 쳐다만 봤는데 이젠 그게 아니라 우리가 더 주인이 돼서 우리가 발굴해내고 그거를 주민센터에서 그걸 보고 움직일 수 있게 우리가 더 힘이 돼주자. 이런 내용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역시 이웃사촌이 최고야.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아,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재인 캠프장, 예, 자원봉사자들 혹은 또 우리 구민에게 이 행사와 관련해서 또 이런 캠페인과 관련해서 당부하고 싶은 말씀.
네. 아, 예. 봉사를 하다 보면 대상자나 같은 봉사자들 간에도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데 그래서 봉사자들이 종종 실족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렇지만 꾸준히 봉사를 하다 보면 대상자보다 내가 더 행복감을 느끼고 그래서 꾸준히 봉사를 열심히 했으면 합니다.
야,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맞아요. 어떤 불우한 사람을 위해서 혹은 어떤 그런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준다고 했을 때 그 해주는 걸 받는 사람보다 하는 사람이 행복감을 느끼는 거는 그 이루 말로 형용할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오히려 더 많은 힐링도 되고 복을 받는 것 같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 동네 자원봉사 캠프의 자랑을 각 동별로 한마디씩 해줄 시간입니다.
아, 네.
자, 캠프장님께서 우리 캠프는 이러이러한 게 자랑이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네.
아, 드디어 시작.
예, 저희 삼성동 자원봉사 캠프에 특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사랑의 빨래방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특화 프로그램. 네. 들었던 것 같아요.
들었던 것 같아요.
사랑의 빨래방. 네.
예, 사랑의 빨래방은 2009년도에 설치를 해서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대상자는 저소득층의 65세 이상 독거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네. 네.
또한 장애 1, 2급 판정을 받으신 분들, 또 조손가정, 부자 가정을 상대로 일주일에 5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상담가들이 요일을 정해서 돌아가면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게 제일 자랑거리예요. 다른 것도 많지만.
다른 것도 너무 많지만, 예.
네. 삼성동.
예, 무허가촌이 많잖아요.
네.
저희 삼성동에서 빨래를 해서 넣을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어요.
아, 예, 맞아요. 많지가 않죠.
그래서 옷까지는 케어를 못 해드리고 이불
음,
네.
빨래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큰 빨래.
예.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신사동 이은하 캠프장님.
예, 저희 신사동은 경로당 찾아가서 꽃보다 할매 어르신들께 네일아트 하고요.
네. 네.
또 수경 재배, 수경 화분을 만들어서 어르신들과 같이 대화를 하고요.
네. 네.
또 신생아 모자를 떠서 출생신고하는 가정에다가 보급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얘기 들어보니까 이은하 캠프장님 확실히 연예계에 계시는 분 같아요. <laughs> 이게 좀 뭔가 이렇게 예술적인 부분, 예, 그런 쪽에서 역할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자, 이어서 어디가 되겠습니까? 네, 조규춘 캠프장님, 은천동의 자랑.
네. 은천동 캠프는 10명의 저희 상담 캠프원이라고, 저희 캠프원이라고 안 하고 상담가라고 해요.
네.
예, 상담가 선생님들과 저희도 그 노인정에 텃밭을 만들어 드려가지고 어르신들이 거기서 채소를 뜯어서 음식을 해 드실 수 있게 건강 관리를 조금 해드리고요.
네, 네, 네. 네.
저희가 21개 동 전체가 지금 엄마의 사업이라 그래서 그 사업을 하는 걸 본따 가지고 어르신들도 이런 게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예, 작은 농장을 만들어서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농장까지.
네. 네, 네.
<laughs> 나중에 농장 그거 할 때 살짝 한번 불러주세요.
<laughs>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삼겹살 몇 근 들고 갈게요.
어르신들 너무 좋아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보라매동인가요?
네.
네, 이재희 캠프장님. 보라매동의 자랑 한 가지만.
네.
네.
저희도 특화 사업으로 어르신들을 위해서 영양죽을 써서 방문하고 있는데요.
오.
그것도 수산시장에서 직접 전복이랑 이제 쇠고기, 뭐 표고버섯, 녹두 등을 해서 한 달에 2번 써서 방문하면서 말벗도 해드리고 안부도 묻기도 합니다.
네. 아, 맛있겠다. <laughs> 아니, 전복죽 하시려면 그 돈도 좀 들을 텐데.
저희요 예산 받아서 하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네, 네, 네.
아, 예. 그 범위 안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야, 이렇게 아름다운 일들을 하고 계시니까 얼굴이 다 천사 같으세요. 얼마나 이렇게 화사한지 몰라요. 세상에.
세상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촉진가님은 이번에 이제 그 촉진가 역할을 맡으시면서 이렇게 네 분의
네 개도.
네 개 더.
캠프장님하고 같이 많은 활동을 지금 진행해 오셨는데, 특별히 소감 한 말씀 들어볼까요?
저는 자원봉사라는 게 정말 이렇게 다양하게 또 많은 일을 하고 계신 정말 몰랐거든요.
네. 그렇죠.
각 네 분들이 있지만 이 외에 여러분도 많이 계시는데 이분들 스스로가 정말 열심히 내일처럼 열심히 하시는 거 보고 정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음.
그 자원봉사라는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더 새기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네. 네. 아, 네. 총정리를 해주셨어요.
네.
아, 네.
<laughs> 봉사도 같이 여러 번 같이 해줘요.
야, 그럼요.
네.
예,
봉사도 같이
발로 뛰는 또 봉사를 또
예,
해주시고.
네.
예.
해주시잖아요. 촉진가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네.
네.
맞아요.
예, 사실 방향을 잘 못 잡을 때도 있고 막 그런데 그런 걸 다 이렇게 다 같이 해주시니까 훨씬 더 힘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예.
우리 이정임 촉진가는 또 관악마을방송의 뉴스팀의 앵커입니다.
네, 네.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예.
언제 또 저희 가서 촉진가까지 하셨나? <laughs>
저희가
저도 놀랐어요. 어떻게 보니까
또 이렇게 같은
뽑았습니다. <laughs>
노래교실 하더라고요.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방송하니까 또 새삼스러워요. 예, 뉴스팀인데. 네.
아,
저희가 심사에서 뽑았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뽑힘을 당한 거예요?
네.
네. 뽑힘을 당했죠.
그렇구나. <laughs> 저라도 뽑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자, 관악구 자원봉사센터.
네.
이 센터의 자랑에 대해서 우리 이은하 캠프장님께서.
네. 자랑은 너무 많고요.
네.
상도 많이 탔고요.
상도 많이 타고.
예. 또 우리 관악구에 21개 동 또 21개 캠프가 있거든요.
네.
다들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네.
우리 센터와 또 센터장님이 좋은 프로그램으로 저희들을 이끌어주면서 저희들은 즐겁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자, 우리 자원봉사센터에 또 캠프장님 네 분을 모시고 했는데요. 물론 더 많은 캠프장님들이 있죠. 우리 지금 21개 동에 다 캠프장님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근데 유독 지금 오늘 4개의 캠프장님을 모신 이유는 시민찾동이에 대한 시범동으로 선정이 됐기
시범동.
네.
때문에 이렇게 모시게 됐고, 또 우리 이정임 촉진가까지 같이 모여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아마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시민찾동이? 아, 이거 뭔가 했는데 오늘 뭔가 확실하게 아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금년 겨울이 예년보다 훨씬 더 따뜻한 겨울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민찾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찾아가는 이웃 동네 시민찾동이 화이팅!
이웃 동네 시민찾동이.
네, 그렇게 할까요?
네.
제가 찾아가는 이웃 동네 이웃 하면 시민찾동이 화이팅!
파이팅!
같이 하겠습니다.
네.
준비!
준비.
찾아가는 동네 이웃!
시민찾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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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